행정국장 석상규입니다. 어, 먼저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어, 귀한 시간 내주신 언론 여러분께 깊은 감사 말씀드립니다. 오늘 행정국 브리핑 내용은 스마트 복지 안전 기능이 강화된 새로운 구동 행정체제 구현과 시민 중심의 삼 개구 및 일반동 전환 조직 개편에 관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응, 응. 다 먹자.
그럼 지금부터 행정국 소관 시정 브리핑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브리핑 자료 이 쪽 스마트 복지 안전 기능이 강화된 새로운 구동 행정체제 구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자로 십 개 광역동을 폐지하고, 어, 삼 개구와 신설 옥길동을 포함한 삼십칠 개 일반동을 설치하여 민원 접근성을 강화하고 각 동의 단체를 재구성하여 지역 공동체를 활성화할 계획입니다. 새롭게 개편하는 구와 동은 정보통신 기능, 어, 기술을 활용하여 복지와 안전 기능을 강화한 스마트 복지 안전체계로 구축할 계획입니다. 주요 달라진 점은 주소에 원미, 소사, 오정구 명칭을 표기하고, 어, 신고 필증은 재발급 없이 그대로 사용하, 어, 사용이 가능함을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자료 삼 쪽 생활민원 신고 접근성이 향상되며 현장의 위험 요소에 효과적으로 대비하고 신속한 대처를 위한 지역 주민과 전용 앱을 활용한 스마트 기술로 복지 및 안전 기능을 강화하게 됩니다. 동 명칭은 구청 폐지 이전과 동일하게 사용하게 됩니다. 다만 소사 반, 어, 본 삼 동의 경우에는 동 순서에 맞게 소사 본 일 동으로 변경하였습니다. 동청사 명칭은 전국 통일성을 유지하기 위하여, 어, 신곡 일 동 행정복지센터로 부여하게 되겠습니다. 땡땡동 행정복지센터란 명칭을 쓰게 되겠습니다. 자료 사 쪽 향후 계획으로는 앞으로 남은 이 개월 동안 도로 표지판과 같은 각종 사인물 정비와, 아, 공부 정리, 전산자료 시스템 전환 등을 내년 일월 개편 일정에 맞춰 연말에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일월 이일 개청 당일 민원사무 정상 가동을 위한 종합상황실을 운영하고 부천시 전세대 홍보책자를 배부하는 등 적극적인 홍보를 통해 시민들의 혼란이 최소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은 육 조 시민 중심의 삼 개구 및 일반동 전환 조직 개편입니다. 구청 조직은 삼 개구 총 이십오 개과 백이십일 개 팀으로 원미구는 어, 구 개과 사십오 팀 이백육십 명, 소사 및 오정구는 각 팔 개과 삼십팔 개 팀으로 한 칠백, 아, 백칠십여 명으로 각각 구성될 예정입니다. 각 구청은 행정지원과, 민원지적과, 세무과, 사회복지과, 산업위생과, 건설안전과, 환경건축과, 도시미관과로 구성되며 업무 간 상호협조 및 시너지 효과를 제고하고자 업무의 유사성, 연계성을 고려한 조직으로 편제하였습니다. 자료 칠 쪽. 다음은 구청의 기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 광역동 대비 추진 사무가 확대되며 광역동에서 이관되는 식품위생, 도로, 하수, 관아정비, 청소, 환경, 건축 등의 사무와 시에서 이관되는 지방세 부과 징수, 부동산 및 지적, 녹지, 공원관리, 가족관계 등록, 보육아동, 통계조사, 지역경제 관련 사무 등을 추진하게 됩니다. 과거 구청에서 분산하여 운영되었던 일부 사무는 시청에서 통합하여 운영하게 될 예정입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구청별 복지 안전 기능을 강화한 스마트 복지 안전을 추진하게 됩니다. 부서별 주요 기능은 각 부서 팀별 주요 사무 내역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료 십 쪽. 다음으로 일반동 조직 및 주요 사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은 신설되는 옥길동을 포함하여 총 삼십칠 개 동이며 동별 행정안전팀과 복지팀으로 운영되며 행정안전팀 업무는 통방관리, 선거, 주민자치, 주민등록, 인감, 전입신고, 대형 폐기물 접수 등이 있고 복지팀에는 사회복지 일반, 긴급복지, 장애인복지, 노인복지와 복지안전 기능을 강화하기 위한 스마트 복지 안전 공동체 업무를 추진하게 됩니다. 현재 우리 시는 행정체제 개편에 따른 일반동 전환 및 구청 개청이 빠르게 안착되도록 사전 준비를 철저히 기하고 있습니다. 시민이 만족할 수 있는 더 편안하고 안정된 행정서비스 제공과 현장의 위험 요소에 효과적으로 대비하고 신속한 대처를 할 수 있도록 안전 및 복지 기능을 강화한 한층 업그레이드된 부천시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언론 여러분의 성원과 협조를 부탁드리며 이상으로 행정국 시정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한하여 질문해 주시길 양해 부탁드립니다. 질문하실 기자분께서는 손을 들어 주시고 소속 언론사 이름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예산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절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도시주택환경국하고 도시균형개발추진단, 그다음에 교통건설국, 상하수도 자원사업단 이렇게 있는데 그 상대적으로 사 급 되시면 뭐 이게 뭐 직분이 통합되지만 그 건축하고 토목하고 좀 나뉘잖아요. 이게 이 네 개가 음, 건축 토목을 다 가는 건가요?
그거는 복수직렬로 돼 있어서 어, 우리가 이제 오 급 자원이라든지 인사 요인을 고려해서 배치할 예정이고요.
네.
지금 어, 우리가 광역동체에서 일반동으로 가면서 저희들이 사 급이 이제 여덟 명이 감소돼서 오 급으로 하향 조정되고 그 중에 시본청의 국 하나하고 사업소 하나가 축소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부득이하게 국하고 사업소를 하면서 토목건축 분야의 업무가 통합되는 한 개 국이 되는 현상이 있는데 거기는 뭐 해당되는 직렬을 고려하여 배치할 예정입니다.